어느 초등학생 축구 선수들이 감독에게 벌을 받고 있었습니다. 감독은 자신이 돌아올 때까지 벌을 서고 있으라고 선수들에게 지시하고는 볼일을 보러 갔습니다. 그런데 한참 시간이 지나도 감독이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벌을 받던 선수들이 눈치를 채고 하나 둘씩 그 자리를 떠났습니다. 오직 한 아이만 그대로 남아서 계속 벌을 받고 있었습니다. 끝까지 감독은 돌아오지 않았고 아이가 집에 돌아오지 않자 부모님이 아이를 찾아 나선 후에야 그 사실을 알게 되었다고 합니다. 이 이야기가 바로 박지성 선수입니다. 그는 축구 선수로 최악의 조건인 평발을 가지고 타고난 성실함으로 노력하였기에 세계적인 선수가 되었습니다. 이 세상 어느 누구도 성실한 사람을 이길 수 없습니다. 그래서 미국의 백화점왕 존 워너메이커는 딱 일주일만 회사에서 제일 먼저 출근하고 제일 늦게 퇴근해보라. 그러면 무언가 변화를 느낄 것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때로는 둔한 사람 같을 수 있습니다. 남들이 보기에 지혜가 없어 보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우직하게 맡겨진 일을 감당하고 성실하게 끈기 있게 감당하는 자만이 승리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도 여러분, 우리의 신앙생활도 마찬가지 아닐까요? 무슨 일이든지 하나님께서 나에게 맡겨주신 일이라고 생각하십시오. 그리고 최선을 다하는 자가 되십시오. 꾀를 부리기보다, 그것을 지혜로 포장하기보다 성실하고 우직하게 감당해 내보십시오. 하나님께서는 크게 쓰실 것입니다. 오늘 이렇게 기도합니다. 주여 성실함을 주옵소서. 주여 끈기를 주옵소서. 주여 최선을 다해 주의 일을 감당하게 하옵소서.
다니엘 1장 8절과 12절로 13절에 다니엘은 뜻을 정하여 왕의 음식과 그가 마시는 포도주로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리라 하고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도록 환관장에게 구하니, 청하오니 당신의 종들을 열흘 동안 시험하여 채식을 주어 먹게 하고 물을 주어 마시게 한 후에 당신 앞에서 우리의 얼굴과 왕의 음식을 먹는 소년들의 얼굴을 비교하여 보아서 당신이 보는 대로 종들에게 행하소서 하매 아멘. 하나님 아버지, 다니엘도 사람인데 어찌 왕의 음식이 먹고 싶지 않았겠습니까? 하지만 하나님의 뜻을 곧 자신의 뜻으로 결단하였음을 보고 고백합니다. 자신 앞에 펼쳐진 시험과 어려움을 우직하게 성실하게 끈기 있게 이겨내었던 믿음과 결단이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하옵소서. 이러한 삶과 행동으로 삶의 변화를 얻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귀하게 쓰며 역사를 바꾸는 성도가 되게 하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리고 시청자 여러분, 전도서 8장 12절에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들은 잘 될 것이요 하셨고, 요한삼서 2절에 사랑하는 자의 네 영혼이 잘된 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강건하라 하셨으니 여러분 잘됩니다. 계속 잘됩니다. 끝까지 잘됩니다. 영원토록 잘 될 것입니다. 박지성 선수처럼 승리하십시다.